오라클 파크가 화려한 조명 아래 밝게 빛나고 있을 때만 해도 그 누구도 한국에서 온 신인 타자 이정후가 다시 한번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밀워키 브루어스의 맞대결에서 핵심적인 인물이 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다. 브루어스 선발 투수인 프레디 페랄타는 평균 자책점 일 점 대 일 점 구일의 뛰어난 기록을 자랑하며 원정팀 투수진의 기둥으로 꼽히는 투수였다. 하지만 이정후는 페랄타의 모든 수비 전략을 보기 좋게 허물어버리며 자이언츠가 상대적으로 큰 점수차로 승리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다. 경기 직후 밀워키의 감독인 팻 머피는 미국 스포츠 언론을 충격에 빠뜨릴 만한 발언을 던졌다. 나는 평생 이정후 같은 선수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이 말은 즉시 빠르게 확산되어 미국 야구계 전체를 뒤흔들었다. 아직 메이저리그에서 큰 족적을 남긴 한국 선수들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 이정후라는 선수는 도대체 어떤 특별함을 지니고 있는 것일까? 이날 기록한 결정적인 세 개의 단타 싱글만으로도 충분히 그 질문에 답을 찾을 수 있겠지만 그 이면에는 브루어스의 핵심 투수인 프레디 페랄타와의 숨막히는 맞대결과 그의 까다로운 투구 방식을 이정후가 어떻게 완벽히 공략했는지에 대한 깊은 이야기가 담겨있다. 브루어스는 경기 전까지 열세 승 십일 패의 성적을 기록하며 강력한 타선과 안정적인 불펜을 보유하고 있었다. 게다가 자이언츠의 홈구장 오라클 파크가 비록 상대팀에게는 악명 높은 장소였지만 브루어스 선수들은 여전히 자신감을 갖고 있었다. 최근 압도적인 대승에서 보여준 공격력을 이번에도 다시 보여줄 수 있을 거라 믿었던 것이다. 특히 브루어스의 가장 큰 무기는 선발 투수인 프레디 페랄타였다. 이십팔 세 우완 투수 페랄타는 이날 경기 직전까지 평균 자책점이 일 점 대 일 점 구일에 불과했다. 그는 강력한 패스트볼과 날카로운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이천십팔 년부터 축적된 엠엘비 경험을 바탕으로 자이언츠의 핵심 타선을 봉쇄할 수 있을 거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다. 특히 자이언츠가 아시아 출신 신인 선수인 이정후를 리드오프 또는 이 번 타순에 기용하며 실험을 이어가는 상황이었기에 더욱 그런 예상이 강하게 나왔던 것이다. 하지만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자이언츠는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설 것을 분명히 했다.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는 페랄타가 최대한 까다로운 코스로 공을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깔끔한 스윙으로 정확히 빈 공간을 향해 공을 밀어냈다. 그것은 자이언츠에게 이날 첫 안타 싱글을 선사한 순간이었으며 동시에 경기 초반부터 상대 투수 페랄타에게 커다란 압박감을 주는 계기가 됐다. 브루어스의 팻 머피 감독은 이미 이정후에 대해 조심하라고 주의를 줬지만 이 신인 타자가 그 이후 얼마나 더 큰 골칫거리로 발전할지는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다.
물론 이 첫 번째 안타로 자이언츠가 즉각 득점으로 연결된 것은 아니었다. 일 회는 결국 큰 점수 없이 마무리됐지만 이정후가 투수 페랄타를 상대로 만만치 않은 상대임을 확실히 각인시키며 심리적인 우위를 가져가기 시작했다. 네 회가 되자 경기는 본격적으로 폭발했다. 결정적 두 번의 싱글 안타가 흐름을 완전히 바꿔버렸다. 앞서 두 회 자이언츠는 맷 채프먼이 데이비드 비아르의 안타로 홈을 밟으며 먼저 득점에 성공했고 일 대 영으로 앞서갔다. 이로 인해 오라클 파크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아올랐고 브루어스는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네 회가 찾아왔고 이정후는 두 번째로 페랄타와 마주했다. 통계상으로 페랄타는 주로 세 회부터 오 회 사이에 가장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투수였다. 하지만 이정후는 다시 한번 그의 공을 완벽하게 공략해냈다. 이것은 이정후가 기록한 이날 두 번째 안타 싱글였으며 브루어스가 이정후의 타격을 전혀 읽어내지 못했다는 증거였다. 이어서 등장한 윌머 플로레스는 적시에 안타 알비아이를 터뜨렸고 덕분에 이정후는 홈으로 돌아와 팀의 두 번째 득점 이 대 영을 성공시켰다. 이후 맷 채프먼도 연속해서 안타를 치면서 윌머 플로레스를 불러들이는 득점 삼 대 영을 추가했고 자이언츠는 곧바로 또 한 점을 더 추가해 사 대 영으로 점수차를 벌렸다. 심지어 팻 머피 감독조차 이렇게 인정했다. 한 명의 아시아 신인 선수가 계속해서 싱글을 만들어내고 그 뒤에 등장하는 플로레스나 채프먼 같은 타자들에게 득점 기회를 마련해준다는 건 투수 입장에서는 악몽입니다. 확실히 이정후의 안타 하나하나는 마치 불씨 같았다. 그가 싱글을 칠 때마다 페랄타는 흔들렸고 제구력이 흔들리며 브루어스는 결국 그 대가를 치러야 했다. 팔 회 초가 되자 브루어스의 케일럽 더빈이 싱글을 치고 곧이어 투랑이 강력한 이루타를 날리면서 주자를 불러들여 두 점을 따라붙었다. 이제 점수는 사 대 이. 오라클 파크의 팬들은 긴장하기 시작했다. 혹시라도 브루어스가 역전극을 펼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퍼졌다. 이정후는 네 번째 타석인 칠 회에 다시 들어섰지만 이번에는 페랄타와 브루어스 불펜진이 더욱 신중하게 접근했고 결국 내야 땅볼로 아웃됐다. 이날 경기에서 그가 아웃된 유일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사 타수 삼 안타의 성적은 여전히 압도적이었다. 경기는 결국 사 대 이 점수 그대로 마무리되었고 브루어스는 마지막까지 저항했지만 자이언츠가 끝까지 리드를 지켜 승리를 가져갔다. 이정후의 세 개 싱글 안타, 왜 홈런보다 더 위협적일까? 투수를 지속적으로 압박하기 때문 홈런은 단 한 방으로 흐름을 뒤집을 수 있지만 이정후처럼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꾸준히 안타를 만들어내는 선수는 투수에게 계속된 압박감을 안겨준다. 페랄타는 마음 놓고 공을 던질 수 없었고 이정후에게 다시 안타를 허용할까봐 불안에 떨어야만 했다.
동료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주기 때문 싱글 안타는 즉시 많은 득점을 내진 않지만 후속 타자 플로레스, 채프먼들이 안타나 적시타로 이정후를 홈으로 불러들일 기회를 마련해준다. 매 안타 하나하나는 결국 타선을 더 길게 끌고 가며 투수의 체력을 갉아먹었다. 그 결과 브루어스는 다섯 회 이전에만 이미 네 점을 내주고 크게 흔들렸다. 뛰어난 정확성과 안정감 때문 홈런은 때로 운이 따라줘야 가능하지만 사타수 삼안타의 성적은 이정후가 투수의 공을 읽는 능력과 타이밍을 완벽히 파악하고 있음을 입증한다. 그는 타석에서 거의 헛스윙을 하지 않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삼진을 단 한 번도 당하지 않았다. 삼진 영. 브루어스의 팻 머피 감독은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에서 오랜 경험, 오랜 경험을 가진 베테랑 감독이다. 그는 지금껏 수많은 스타 선수들과 맞붙어 왔다. 언론이 그에게 이정후를 칭찬한 이유를 묻자 그는 진지하게 말했다. 강력한 장타자가 우리를 힘들게 만든 적은 많았습니다. 그러나 아시아에서 온 한 신인 선수가 싱글안타 세 개로 페랄타처럼 뛰어난 투수를 무너뜨린 건 처음 봅니다. 이렇게 쉽게 가벼운 모습으로 상대를 괴롭히는 선수는 제 야구 인생에서 본 적이 없어요. 머피 감독은 또한 덧붙였다. 계속해서 싱글 안타를 때리고 홈런 없이도 꾸준히 득점한다는 건 기술과 멘탈이 모두 뛰어나다는 증거입니다. 상대팀 감독이라면 누구라도 존경할 수밖에 없는 선수예요. 이 같은 팻 머피 감독의 솔직한 발언은 즉시 미국 야구 언론에서 큰 화제가 됐다. 언론은 머피 감독이 이정후에게 정복당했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앞다투어 보도했다. 브루어스 팬들은 패배가 아쉽기도 했지만 자신들의 감독이 상대 선수에게 극찬을 아끼지 않는 모습에 흥미를 느꼈다. 반면 자이언츠 팬들은 환호했다. 이정후는 홈런이 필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 투수를 완벽히 무너뜨리죠. 많은 전문가들은 이정후의 타격 스타일이 메이저리그에서 전설적인 컨택 히터로 꼽히는 아이치로 스즈키나 루이스 아레즈와 흡사하다고 분석했다. 헛스윙 비율이 매우 낮고 최적의 타이밍에 정확히 배트를 공에 맞추며 어느 방향이든 빈 공간을 노려 타구를 보낼 수 있는 전방위 타격 능력을 갖췄기 때문이다. 놀랍게도 이정후는 단지 공을 꾸준히 맞히는 수준 타율 삼 할 삼 푼 삼 리를 넘어서서 오피에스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을 거의 일 점 영영 수준까지 끌어올렸다. 이는 그가 충분히 강한 장타력 slugging을 가지고 있어 기회가 왔을 때 두루타나 삼루타를 칠 수 있음을 의미한다. 그에게는 홈런을 치지 않아도 좋다는 마음가짐이 있으며 동시에 꾸준히 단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안정적인 타격 능력도 갖췄다. 이것이야말로 상대 투수에게는 가장 치명적인 조합인 것이다.
이정후가 계속 출루를 만들어내면서 자이언츠는 경기 초반부터 후속 타자들 플로레스, 채프먼에게 득점 기회를 제공할 수 있었다. 그 결과 자이언츠는 다섯 회가 끝나기 전까지 이미 네 점을 획득하며 경기의 흐름을 확실히 잡아냈다. 비록 팔 회 초 브루어스가 두 점을 만회하며 사 대 이까지 따라붙긴 했지만 결국 경기는 자이언츠가 확고한 주도권을 잡은 채 끝났다. 경기 직전까지 평균 자책점 일 점 대 일 점 구일을 기록하던 브루어스의 프레디 페랄타는 이날 이정후의 세 개 안타로 인해 완전히 흔들렸다. 이정후가 타석에 설 때마다 페랄타는 어디로 공을 던져야 안전할지 몰라 혼란에 빠졌다. 그 결과 페랄타는 경기 내내 본래의 기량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고 브루어스는 초반에 많은 점수를 내주며 승리의 기회를 놓쳐버렸다. 미국 현지 야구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지금과 같은 타격을 계속 유지할 경우 신인상, 오치루티와이 경쟁은 물론 타율왕 batting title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거라고 전망했다. 만약 시즌 내내 타율 삼 할 삼 푼에서 삼 할 사 푼을 유지한다면. 특히 이정후 특유의 과시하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성격은 자이언츠가 추구하는 꾸준히 출루하고 상대를 지치게 하는 타격 철학과 매우 잘 맞아 떨어진다. 자이언츠가 브루어스를 네 대 이로 이긴 이번 경기는 철저히 이정후가 친 세 개의 안타로 인해 강한 인상을 남겼다. 브루어스의 감독인 팻 머피가 경기 후 언론에 나는 평생 그와 같은 선수를 본 적이 없다 라고 외쳤을 때 그것이 단순한 과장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안다. 그 말은 패배를 맛본 감독의 안타까움과 동시에 겸손하지만 압도적인 능력을 지닌 이정후를 향한 진심 어린 존경에서 우러나온 것이다. 이정후는 홈런 없이도 빛날 수 있습니다. 그는 상대 투수를 지치게 만들며 이닝마다 조금씩 피를 흘리게 해서 결국 동료들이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선수입니다. 이러한 찬사는 이천이십오 년 시즌 내내 야구계에서 계속 회자될 것이다. 이미 많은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에서 컨택트히팅, 컨택트히팅 이라는 꾸준하고 끈질기며 전략적인 타격 방식을 다시 부활시키고 있다고 평가한다. 자이언츠에게 이정후는 공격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다. 덕분에 승리를 가져올 확률이 크게 높아졌다. 팬들은 이정후가 앞으로 이어질 경기와 시리즈에서도 상대 투수들을 계속해서 압도하는 장면을 기대하며 설레고 있다. 반면 브루어스는 이번 패배로 뼈아픈 교훈을 얻었다. 어떤 아시아 신인 선수라도 절대 얕잡아 봐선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선수는 평생 처음 보는 유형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 일 이정후가 보여준 세 개의 싱글 안타와 팻 머피 감독의 충격적인 발언은 앞으로 오랫동안 팬들과 언론 사이에서 끊임없이 이야기될 것이다. 한 아시아 출신의 신인 타자가 브루어스 최고의 투수를 상대로 부드럽지만 압도적인 타격으로 쓰러뜨리고 그 상대팀 감독이 평생 본 적 없는 선수라고 인정해야만 했던 이 특별한 순간을 말이다.